브락시스 전투, 브락시스 행성 고기도 상공의 프로토스 함대.
집행관님, 탐지기에서 대규모 테란 함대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설정 프로필이 지금까지 어떤 테란 함대와도 다릅니다. 지금 지휘함이라 밝힌 알렉산더 함선으로부터 통신이 수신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 사령관, 나는 지구 집정연합의 알렉세이 스투코프 제독이다. 테란 자치령과 모든 변방 식민지의 지휘권을 확보하러 왔다. 너희는 테란 영역을 침범하고 테란 부대의 공격을 감행했다. 방어를 해제하고 무기를 거둬라. 지금부터 유이디가 너희 함선과 여기서 약탈한 모든 전리품을 관리하겠다.
지구집정연합? 레이너가 아득히 먼 테란의 고향 지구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지. 이 인간들은 우리와 전쟁을 벌이려 먼 길을 왔군.
신념을 잃지 마십시오, 제라툴님. 마치 인간들을 두려워하는 것 같군요. 우리가 놈들을 두려워할 이유가 뭡니까? 초월체를 제거한 건 우리 아닙니까?
맞네, 아르타니스. 우리가 초월체를 무찔렀지. 인간들의 도움을 받았고. 절대 그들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네.
물론입니다. 집행관님, 저는 먼저 정찰을 나서 이 인간들의 솜씨를 시험해보고 방어선을 뚫을 방법을 찾겠습니다. 엔타로 테사다르.
형이 멘사 출신이니까 그 멘사 출신의 지략을 빌릴게.
어, 어,
어. 형이 이제 여기서 제같이 공맹이 되는 거야.
난, 어, 별로.
안돼, 내 셔틀. 안돼, 가지마. 나는 거기로 가는 비추야. 내, 내 짬바, 내 짬바로 이용, 아, 야, 뭐, 뭐 소리야.
어,
여기 터렛을 먼저 부수고
어,
셔틀로 여기를 상륙하는 거야. Dragoon만.
이를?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
근데 왜 드라군만?
보면 알아. 여기 보면 벙커가 있거든? 무시해. 여기도 보면은, 아, 벙커가 아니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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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있지 이거. Dragoon 사정거리가 돼. 이게 얼마나 좋아.
어,
아, 터렛 부수지 말고 이거 부숴. 이거 왜 그래? 생,
왜 안전하게 하면 되잖아.
생성기 부수면 다 이거 여기 있는 거 다 터렛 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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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아니지만은
아, 중립된 건가?
어 중 아 중립대.
어,
그래서 이거 이거만 부수면 돼.
근데 얼마나 피도 안 보고 얼마나 좋아.
어, 다 보이네.
Executor, with the power generator destroyed, the missile turrets on this platform are no longer operational.
이게 바로 내, 이게 바로 짬바라는 거야.
However, we will need reinforcements to finish the job.
그 다음에 이쪽에서 잠깐만 Dark Templar 주거든?
음.
Dark Templar로 이 벙커를 쭉 부수고
제라시굴이다.
Dragoon이랑 닥, 닥템을 일로 보내.
어? 어디?
이쪽 이쪽.
에라시굴리오.
저기 벙커는 무시해도 돼? 여기는?
아, 이거 부셔야 돼.
아이어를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는 그 필요 없고 무시해도 돼. 여기다 벙커를 최대한 떼지 떼지 하면은 Science Vessel이 짠하고 나오거든. 그때 그 Science Vessel을 Dragoon으로 족치면 돼.
음.
좋다. 그리 되리라.
아, 여기서부터 안 되겠다. 여기서부터 안 되겠고, 그 다음에 셔틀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음.
어, 왔네 사베. 안돼! 안돼! 이쪽으로 보내야지! 어디 보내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어?
꼈는데?
나이스. 나 Dragoon을 셔틀에 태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야.
음. 괜찮아, 시간 많아, 지금.
잠깐만, 옵저버 한 마리를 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터렛 하나하나 다 때려 부수면 돼.
뭐 따로 공격해오는 거 없으면 그거 가져와도 되잖아. 닥템 가져와도 되지 않나?
아니 아니, Dragoon이 필요해 여기서. 왜 필요한지 내가 나중에 설명해 줄게.
여기 근처에 탱크 있던 거 같은데?
탱크가 이쪽에 있지 싶은데?
그쪽에 있어?
이거 무시하고 레이스 대시 대시 해주고 맴매하고. 방금 레이스 나왔지? 그래서 Dragoon이 필요한 거야.
어. 아.
뭐 여기까지 이렇게 쭉쭉 당기고 그 다음에 여기 막 Dark Templar 있지. Dark Templar랑 Zealot 친구도 있잖아.
음, 음.
얘네들 셔틀에 태워가지고 우리가 부순 지역 이렇게 뺑 돌려서 오면 돼.
실수했는데?
응? 왜?
아니야, 아니야.
여기 보면은 여기 텅텅 비었지?
음,
자, 이거 어떻게 하느냐? 아, 씨부레! 잠깐만. 살짝 살짝 그럼 싹 되는데 잠깐만.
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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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스카웃으로. 오, 역시, 어, 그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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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카츠 공맹이야. 이렇게 딱 했잖아. 내, 내가 잘못한 거 있는데 닥탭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아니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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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음, 음. 왜?
그럴 필요, 그, 그거까지 할 필요 없어.
거슬려.
예, 그건 인정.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닥탭이 아니라 Dragoon으로 Dragoon 두 발 다 태워서
어, 어, 어.
여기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얼마나 간단해. 닥템이 아니었어. 이 얼마나 간단해. 비록 내 셔틀은 부서졌지만은 피해가, 유지 피해가 이게 딱 최소되잖아. 얼마나 좋아. 이게 바로 짬바야, 짬바.
음,
그 다음이 이쪽쯤이 어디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음,
개인적으로 이거 벙커 좀 거슬리니까 좀 맴매하고 올게.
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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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아직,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못 데려갔어.
일단 여기 시즈 탱크를 때려 부셔야 되거든?
음.
여기, 여기도. 이거, 이거 스카웃으로 그냥 매매하면 되고.
음. 음.
아니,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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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터렛이야, 터렛, 터렛. 아, 깜짝이야. 터렛 있으니까 이걸로 이제 매매하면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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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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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그걸 그렇게? 아, 짱 아프네. 나만 툭툭 끊기는 느낌이 있나?
나 끊긴 거 없어.
음, 내 개인적 문제인가 봐. 여기는 이제 dragoon을 딱 가지고 와서 터렛을 일단 미리 좀 부숴두고 여기에다 상륙작전을 하는 거지.
음. 이 위엔 뭐 따로 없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디에 정력기 하나 더 있어. 안돼! 무시해! 여기에 벙커만 때려 부수면 돼. 동력기가 어디, 어디 있었지? 기억이 안 나네. 진짜 기억 안 나네. 아, 저기 있다, 참.
아, 이거 아, 내가 바보짓 했네. 기억이 안 났어. 이거 그냥 이게 반대편에서 dragoon으로 동력기만 때려 부수면 되는데.
음, 그래?
어, 사- dragoon 사냥거리 되거든.
음.
그거 안 맞고 저기 가능한데. 아, 내가 뻘짓거리 했네.
그래도 병력 올 거 아니야.
그렇지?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좋다.
여기는 이제 킹갓 리버짱으로 벙커 먼저 족치면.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런 씨부레. 나 없어. 깜짝이야.
네라시쿨리오. 넬마. 아이어를 위하여. 제라시쿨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송신바람. 알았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뭔가 기다렸나. 그리 되리라. 제라시쿨이다. 그리 되리라. 그리 되리라.
이거야, 여긴 따로 길이 없는 거야?
아니, 길 여기 있어.
저기까지 가야 돼?
아니, 여기서 여, 여, 여기에 동력기 하나 있거든?
어, 어,
있어 봐봐. 근데 이쪽에 마인 밭이야.
음,
마인 이렇게나 있어. 그리고 고스트도 있거든?
음,
고스 dragoon 보면은 바로 락다운 걸기 때문에 스톰을 지져야 되는데.
원하는 바를 말하.
키! 이럴 수가!
뭐야.
시즈 탱크. 그 다음에 이쪽에도 고스트 있거든? 여기도 지뢰밭이야.
음.
그냥 싹 다 지뢰밭이야. 안돼!
신호 수신 중, 실행 중, 알았다. 이동 중, 알았다. 미소라, 날 활용해라. 실행 중, 나가수, 알았다. 실행 중. 칼라소스, 알았다. 실행 중, 나가술, 미소라, 나가술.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아파 이씨.
나가술, 알았다.
아, 저 시즈 모드 저거.
이동 중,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실행 중, 신호 수신 중.
그 다음에 그냥 뭐 상무설전 해야겠지?
응? 뭐해?
상륙작전.
응, 그래야지.
기다렸노라. 그리 되리라. 지하우스. 뭔가.
아, 저 인성 문제 있는 놈. 흑.
준비가 끝났다.
이제 저쪽 가야 되잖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응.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명령을 기다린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대기 중. 이루어질 것이다. 도움이 필요한가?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제라, 준비가 끝났다. 교신 시작. 부름에 응하라. 그리 되리라.
도나 두이.
대기 중.
도나 두이.
전투 준비 완료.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공격을 시작하자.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준비가 끝났다.
네 가슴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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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오라.
아, 왜 씨, 지상유지 장난치나!
공간이 안 돼서 못 가는데.
아! 화난다.
차근차근 해야지.
아, 좀 더 들어갈 걸. 아씨. 아, 인생. 아. 아, 이걸? 이렇게? 아, 뻘짓거리 했네. 아씨. 아, 내 진짜 아까운 스커만 하려고 먹었네. 이거 그냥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밀까 그냥? 셔츠, 셔츠 틀고 막 그래서? 그렇게 하면 더 낫지 않나?
음, 아니, 어떤 게 있을지 몰라서 난.
아, 뭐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되지. 싸우지 마, 이 멍청이들아! 어, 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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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 이거는 잡을 필요 없고, 여기에 터렛만 그냥 부수면 되잖아. 그래서 일직선으로 쭉 가면 되잖아.
어?
형, 형, 빼, 빼, 빼. 유닛 빼, 유닛 빼. 유닛 빼고. 거래 안 되나? 되지 싶은데?
응?
어, 된다, 된다. 여기서 그냥 바로 직방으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때려줄래? 아, 됐다. 그거 안 될걸?
안 되지.
억, 스킬로 낭비. 음. 그 다음에
그걸 지금 여기 다 뚫을 수 있냐 한 거야, 지금.
갈 수 있지. 이제 바로 그냥 여기로 그냥 쑥 하면 가면 되는데.
야, 나 형 그거 아르타니스 죽, 죽이지만 뭐. 수고.
어, 다 풀었네.